시청자 여러분들, 자, 오늘은 약속대로 마인크래프트 실시간 할 건데요. 제가 점프맵 하기로 했잖아요. 점프맵이 이상하게 다운로드가 안 돼요. 그래서 죽으면 클리어하는 맵을 다운로드 받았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해보죠. 자, 아직 아무도 없네요. 오, 러딩님 안녕하세요. 자, 여기 규칙. 네, 돈밥님 안녕하세요. 오, 부기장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여기 제작자는 냉호님, 냉호 구독. 냉호님도 저 유튜브인가요? 한번 규칙 읽어보자. 마음속으로 읽을게요. 오케이. 자, 그럼 시작해보자. 본 맵은 사망하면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는 오늘 오. 이런 식으로 죽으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스타트 1. 저 진짜 쉽네요. 응? 뭐지? 시간. 아, 여기 이제 물에 빠져서 죽으면 되네요. 쉽네요, 굉장히. 스타트 3. 잠깐만요. 아, 여기. 저기. 응? 아닌가? 아, 오케이. 아, 알았다.
이게 좀, 아, 어렵네요. 오케이. 이렇게 여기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우선 좋아요 두 개. 오, 나이스. 스타트 4. 이거는 어떻게 하죠? 약간 깔려서 죽으면 되겠죠. 근데 이거, 아, 네. 그러면 되는 거. 이제 29분. 아직까지. 스타트 5. 석영블록? 아, 그리고, 오, 어떻게 하지? 아! 알았다, 이제 알았다. 이렇게.
이렇게 죽으면 된다는 것. 쉽네요. 이게 좀 카타트 7. 이거는 어떻게 하지? 카펫, 흰색. 네, 갬빙이 이님, 길막하는 뉴비님 안녕하세요. 이거 이게 대체 뭐길래? 어떻게 하는 거지? 일단 이거 여러분, 이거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거의 그냥 죽겠습니다. 그냥 아는 분들은 댓글로 알려주세요. 888. 아, 그러네.
죽고. 아, 잠깐만요. 네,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세타테크. 이거 뭐야? 아, 그냥? 어허. 뭐야? 아, 오케이. 와, 와, 10. 파쿠라. 아함. 불타서 죽으라고. 이걸로 뭐 하라는 거죠? 아, 알았다. 여기. 이거 설치가 필요한데. 지금 이게 이것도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이것도 그냥 이렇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레벨 12. 이건 뭐죠? 아, 여기 쓰고 여기 네. 아, 13레벨. 설마 TNT. 아, TNT? 왜 되게 잘 만들었다. 이걸로 이제 여기서 터트리면 되겠죠? 여기. 아이템 교체가 되었습니다. 14레벨. 아, 그거네. 이거 못하면 이렇게 약하게 쏘고 이렇게 맞는 거입니다. 이건 이거 활 발사가 안 돼요. 아.
아, 15레벨. 설커 상자 위에 올라가서 설커 상자를 열. 16레벨. 선인장을 캐면 이곳이 나옵니다. 뭐야 이거? 선인장? 어떻게 캐죠? 다이아 게임. 선인장만? 아, 설마. 그건가요? 선인장이 지금 안 나와요. 이거는 그냥 너무 안 나와서 그냥 프리에서 꺼낼게요. 네. 파란만장님 안녕하세요. 자꾸만 안 캐집니다. 딱 봐도 여기죠? 여기서 17레벨. 뭐지? 낚싯대는 사용 불가. 그게 뭔 말이지? 인계 소환. 진짜 사용 불가능이다.
그냥 이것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 아준아, 하고 있어, 실시간 방송. 와, 19레벨까지 됐네요. 다랑본을 보세요. 정글나무 뚜껑문. 이걸로 설마 제가 여기서 틀린 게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한 번만. 근데 이거 어디까지 하지? 뭐야. 와, 20레벨. 이걸로 할 수 있는 게 철문? 철문인데. 이것도 잘 모르겠어요. 그럼 넘길게요, 그냥. 아, The End. 오늘 이렇게 너무 충분한데 해봤는데요. 너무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보여주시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